안녕하세요. 문경 옥천암 도원 관룡 스님입니다.
스님, 저희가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도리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조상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천도제라 생각해갖고 십 년을 출가하기 전에 천도제를 했거든요. 전주이씨, 김해김씨 따로따로. 그 조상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도리는 바로 지장보살 본원경에 나와 있어요. 제사 지내는 게 최선의 방법 아니에요. 집에서 제사 열심히 뭐 고기도 많이 얹고 뭐 무슨 생선도 많이 얹어갖고 바리바리 과일도 막 얹어갖고 상을 으리으리하게 해갖고 제사 지내는 게 그게 조상님을 위한 거 아니에요. 더 조상님들을 지옥으로 가게 만드는 게 바로 고기 얹은 제사상이라 했죠. 조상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는 광목이라는 여인, 바라문의 딸, 지장보살의 전생이잖아요. 자, 바라문의 딸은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렸어요. 재산을 팔아서. 자기가 아끼던 물건, 재산들을 팔아서 공양을 올렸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지옥에서 벗어났다는 이야기가 있고, 광목이란 여인은 바로 나한에게 공양을 올렸어요. 아라한 수행자에게. 공양을 올려서 어머니가 지옥에서 벗어나서 천상에 갔다는 그런 사연이 있어요. 그리고 목련존자는 부처님께 질문을 했다 했잖아요. 어머니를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공양 올리라 했어요. 그래서 재산을 팔아서 공양 올렸어요. 근데 요즘 세상에 재산을 팔아갖고 공양 올리는 사람이 있어요? 거의 없죠. 그 재산 갖고 싸우죠. 부모가 남겨놓은 재산 가지고 싸워요. 서로 많이 차지한다고. 빚만 더 많이 지겠다는 거가 똑같은 거잖아요. 자기 게 아니잖아요. 그 부모가 남겨놓은, 조상이 남겨놓은 그 재산을 가지고 서로 많이 차지하겠다고 싸우는 거. 그거는 지옥에 있는 부모님이 더 밑으로 떨어지게 하는 그런 일이라는 거죠. 그걸 가지고 십분의 일이든 떼갖고 후원금으로 낸다든지 보시를 한다든지 방생에 쓴다든지 복을 지어놓으면은 지옥에 있는 어머니가 벗어나는데 반대로 하고 있다는 거죠. 거꾸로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전도몽상, 거꾸로 된 생각, 전도몽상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 거꾸로 된 생각을 갖고 있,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반대로 행동하고 있다는 거죠. 부모님을 위한 게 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효가 뭔지, 그것은 바로 그 남겨놓은 재산을 가지고 방생을 하고 부모님을 위해서 방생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를 위해서 이 방생을 합니다. 마음속으로.
그리고 후원금을 내면서 후원금 돌아가신 분 이름으로 못 내잖아요. 본인 이름으로 하더라도 아, 이건 어머니 아버지가 남겨놓은 재산이니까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서 합니다. 마음속으로. 그렇게 하면 지옥에 있는 분도 벗어나게 되죠. 그렇게 간단한 방법을 가지고 서로 많이 차지하려고 싸우는 거. 정말 어리석죠? 제가 이 지장보살 본원경 열심히 할 때예요. 그때는 머리 깎기 전이거든요. 전에 바로 일 년 전이었어요. 그때 휴휴암을 간 적이 있어요. 거기는 바닷가에 있는 절이에요. 법당 밑에 물고기들 왔다 갔다 하는 게 다 보여요. 휴휴암에. 그때 해수 관세음보살 상을 조성하고 있었어요. 엄청 크게. 그때 불사금을 받더라고요. 보시를 받더라고요. 같이 간 사람들이 다 금액을 써요. 오만 원도 쓰고 십만 원도 쓰고 그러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이백을 써버린 거예요. 이백만 원을. 제 형편도 생각 안 하고 그때 학교를 그만두고 월급도 안 나올 때였어요. 달달이 나오던 월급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런 생각 계산도 없이 한 거예요. 그냥 이백을 딱 쓰니까 그 자리에서 쓰는 사람이 보살님 이거 좀 적게 쓰시오. 이거 무리하지 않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면서 아니요 그냥 쓰세요 이백 이랬어요. 같이 갔던 사람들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는 거예요. 내가 이백 적는 거 보고. 어? 이 보살님 학교도 그만둬가지고 월급도 안 들어오는데. 근데 나는 그 생각도 없었어요. 그냥 이백 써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거를 보내려고 얼마나 힘들게 보낸지 아세요? 이게 달달이 보내도 된다고 해가지고 일 년 넘게 그 돈을 보냈어요. 월급도 들어오지 않는 상태에서 이백을 보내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고 나서 그 금액을 쓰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선운사 도솔암에서 어머니가 해탈되는 거를 꿈꾼 거예요. 그래서 지장보살 행을, 지장보살 본원경을 하면서 저는 지장보살의 행을 따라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장보살 본원경만 읽으면서 가피를 바라지 말고, 아, 업장소멸 시켜주세요 하면서 막 이렇게 가피를 바라지 말고 지장보살님처럼 행하라는 거거든요. 경전은. 금강경도 신수봉행이라고 했어요. 맨 끝에 믿고 받들고 행하라는 거거든요. 거기 있는 사람들은 신수봉행했다고 나와요. 그것처럼 지장보살 본원경도 우리가 읽기만 하지 말고 가피만 바라지 말고 이 지장보살님처럼 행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행해가지고 지옥에서 벗어나는 그런 가피를 받았다는 거죠. 어머니가. 그것도 나중에 알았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어떤 복을 지었길래 어머니가 열심히 읽은 것뿐만이 아니에요. 철야정진하면서 열심히 뭐 지장보살 지장보살 한 것만 아니에요.
그렇게 바쳤기 때문에, 내 가장 귀한 거를 바쳤기 때문에 그런 가피를 받은 거거든요. 광목이란 여인, 그리고 바라문의 딸처럼 그런 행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혜롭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 제사상 차리는 게 효도가 아니라는 거. 그럼 제사상 대신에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해답이 나오죠. 저는 출가하기 전에 어머니 산소를 이장하게 됐어요. 어, 이사 탈은 하는 방법 제가 가르쳐줬죠. 이사가 잘못된 방향으로 갔을 때 이렇게 이렇게 지장보살 본원경을 이십일 일 동안 읽으세요. 이렇게 허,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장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이장하기 전에 그분들, 이장할 분들 있죠. 여러 명이잖아요. 그분들 이름을 적어서 천도제를 했어요. 절에서. 그리고 이장하고 나서 또 천도제를 했어요. 이장 탈이 없게. 죽은 사람이 이사하는 게 바로 이장이거든요. 탈 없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 모래를, 모래를 깨끗이 씻어갖고 강모래를 구해서 그거를 광명진언을 백팔 번을 하면서 이렇게 어, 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오무드라 마니 파드마지바라 프레라발 타야 한번 염주 한번 돌리고 이러면서 백팔 번을 이렇게 손으로 하면서 이 광명진언을 읽은 요 모래를 그 산소에 뿌렸어요. 그렇게 뿌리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장하고 나서 탈이 없게 만들었어요. 그때 친척들이 그랬거든요. 내가 우겼으니까 만약에 이장해서 삼 년 안에 탈이 나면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머리 깎기 전에 자신 있게 오 년 안에 탈이 나면 내가 책임지겠다 했어요. 그렇게 완벽하게 준비를 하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전혀 탈이 없고 그때부터 집안이 더 편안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장하는 거, 이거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준비를 철저히 해야 탈이 없다는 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